츠바이 협회. 프로젝트 문 세계관의 두 번째 협회입니다. 츠바이 협회는 치안과 경호 임무를 주로 실행하는 협회입니다. 츠바이 협회의 경구는 당신의 방패입니다. 츠바이는 경찰과 비슷한 역할을 하지만 민중의 지팡이와는 달리 당신의 방패로 명확한 대상이 있죠. 프로젝트 문 세계관이 인구가 많기도 하고 워낙 위험 요소가 많기도 하니 필요에 의해서 용병과 같은 기관으로 활용하는 듯합니다. 츠바이 협회는 고용되는 즉시 고용자의 방패가 되어 지켜줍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전투가 뒤따르고 경호라는 특성상 누구와도 싸울 수 있죠. 그야말로 완벽한 방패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하나 협회가 다른 협회를 만들 때 제일 먼저 만들었기에 츠바이 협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일단 치안이 기반이 되어야 사람들이 살아가니까요. 뒤틀림 탐정에서는 츠바이를 얼마 남지 않은 정의라고 지칭합니다. 비록 돈을 받고 고용되는 입장이긴 하지만 정의로운 건 사실이죠. 세계관 내의 츠바이 협회 해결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라이브러리 오브 루이나에서는 츠바이 협회 6과와 협력사무소인 가로등 사무소가 나옵니다. 라이브러리 오브 루이나에 등장하는 츠바이 협회 6과는 작중 초반부에 등장하는 만큼 말만 있어 보이게 하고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말단이 6과이기도 하고 상대가 도서관이었으니 그럴만도 하죠. 게다가 6과 부장 월터는 정보를 위해 뒷골목 인물과 교류하는 등 정의와는 거리가 떨어져 보입니다. 그러나 월터는 업무에 한해서는 정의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진심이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대서로는 치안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니까요. 워낙에 막장인 인물이 많은 세계관이니 이해해야 한다고 봅니다. 아무튼 월터는 뒤틀림의 책에 혹해서 뒷골목 인물들과의 정보 거래도 무시하고 도서관에 들어갔다가 죽습니다. 책에서 돌아온다고 해도 다시 뒷골목 깡패들에게 죽을 것 같네요. 림버스 컴퍼니의 츠바이 협회 인격 스토리는 전부 연결됩니다. 4과는 지역보호, 5과는 지정보호, 6과는 외부 인물 제압 임무를 맡았죠. 먼저 VIP의 밀착 경호 임무를 맡던 그레고르가 교전에 임하게 되면서 본격적인 경호작전이 시작됩니다. 해당 사항을 파우스트가 확인, 상황 점검을 요청합니다. 이어서 6과의 특이사항을 확인한 뒤 외부 적대 세력을 제압하도록 요청합니다. 한편 지정보호 중이었던 5과는 수상한 낌새를 눈치채고 잠행해서 붙습니다. 거래자는 VIP를 협박하려고 부하를 잔뜩 풀어놓게 됩니다. 이때 츠바이 협회 해결사들이 등장해서 상황을 해결합니다.
아직 미출시한 츠바이 협회 인격은 이스마엘, 히스클리프, 돈키호테가 있습니다. 4, 5, 6과 각각 한 명인 걸 봐서 3성, 2성, 2성으로 한 번에 출시될 수도 있겠네요. 츠바이 협회의 복장은 연노란 무늬가 있는 남청색 코트와 연노란색 셔츠, 검은색 넥타이가 있습니다. 무기는 메이스와 츠바이핸더입니다. 처음에 저는 츠바이 협회 5과 6과는 메이스를 들고 다니길래 츠바이핸더 호봉제라도 있나 했는데 생각해보니 아니더군요. 아무튼 츠바이핸더를 쓴다는 면에서 간지 하나는 끝내줍니다. 만약 라이브러리 오브 루이나에서 이사도라 책장을 끼고 월터를 죽이면 이런 멋진 선글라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선글라스 이름도 후련한 부하입니다. 츠바이 협회 인격들은 공격 레벨은 인격 레벨과 같거나 더 낮고 방어 레벨은 인격 레벨보다 높고 모두 방어로 되어 있죠. 지켜준다는 개념에서 방어로 만든 것 같습니다. 츠바이 협회 인격들의 3동기화 전 일러스트는 상당히 예쁩니다. 아무래도 잠복해야 하는 상황이기에 평상복을 입고 있는 것 같은데 배경이 화사하다 보니 보기 좋죠. 츠바이와 함께라면 칙칙한 수감자 편성 화면도 훨씬 화사해집니다. 츠바이 협회 인격들과 전투하면 경호받는 느낌이 들어서 좋습니다.
보호합니다.
제압 실시. 위협 대상 제거.
최선을 다해 지켜낼게요. 지켜냈어.
내 뒤로. 위험 요소 제거.
마지막으로 그레고르 방치대사가 상당히 귀엽습니다.
이렇게 기다리는 동안에는 맛있게 한 대를 쭉. 응? 에이, 라이터 안 켜졌었지. 이렇게 기다리는 동안에는 맛있게 한 대를 쭉. 응? 에이, 라이터 안 켜졌었지.